조던 피터슨은 12가지 인생의 법칙, 질서 너머라는 책들을 펴낸 작가이죠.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에서 심리학과 명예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심리학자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12가지 인생의 법칙을 안 읽고 있다가, 그렇지 않나요? 보통 너무 베스트셀러면 또 읽기 싫어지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좀 읽어볼까 했는데, 근데 유튜브에도 그렇고 인터넷에도 그렇고 이분에 대한 뭔가 수상적인 이야기들이 많은 거예요. 뭐 페미니스트를 참교육했다는 영상들도 보이고 또 이런 기사들도 보이던데, 이 사람 알고 봤더니 지식인이라기보다는 그냥 셀럽이다. 지젝과의 토론에서 망신을 당했다. 뭐 이런 내용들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이분? 이 책 읽어도 되는 거야? 왜냐하면 이 책 엄청 두껍거든요. 사실 도서관에서 빌려와서 이미 읽고 있었는데 일단은 진도 나가는 거를 멈추고 일단 이분 정체가 뭔지 알아야겠다 싶어서 제가 좀 알아봤습니다. 이분이 처음부터 그렇게 유명한 분은 아니었대요. 이분이 어떻게 유명해지셨냐면, 이분이 캐나다 분이거든요. 캐나다에서 성소수자들이 성중립적인 표현으로 불릴 권리를 갖게 하는 법률, 그러니까 성소수자들의 권리를 위한 법률을 통과시키려고 할 때 이 조던 피터슨이 이 법률은 표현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다 하면서 반대를 하셨대요. 그런데 이렇게 반대를 하시는 게 유튜브를 통해 알려지면서 유명해지셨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 법률에 불만을 갖고 있던 사람들의 호응을 얻었던 거겠죠. 그러니까 대충 이분의 어떤 정치적인 포지션을 짐작하시겠죠. 성소수자의 권익보다는 표현의 자유를 더 소중히 여기시는 약간 오른쪽에 계신 분인 거겠죠. 이분을 유명하게 만든 것 중 하나가 어떤 페미니스트 앵커와의 토론인데요. 피터슨 교수의 지지자들에 따르면 이 토론에서 페미니스트 앵커의 계속되는 오류와 왜곡에도 불구하고 피터슨 교수가 시원하게 사이다를 날렸다고 합니다. 밑에 링크 남길 테니까 관심 있으시면 한번 보시고요. 또 이분이 유명한 사상가죠. 슬라보예 지젝과 토론도 하셨는데 뭐 워낙 서로 입장 차이가 있으니까 뭐 누가 이겼다 누가 옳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다만 피터슨 교수가 종종 인용하시는 마르크스주의나 포스트 모더니즘에 대해서 본인이 그렇게 많이 아시지는 않는 것 같다 정도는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던 피터슨은 어떤 사람이냐? 이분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말은 이분은 정치적 올바름을 반대하는 분이라는 겁니다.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거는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소수자들에 대한 배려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소수자들을 차별하고 배제하는 언어 사용이나 표현을 하지 말자는 거죠. 예를 들어서 불구자라는 말 대신 장애인이라는 표현을 쓰고 결손가정 대신 한부모 가족이라는 말을 쓰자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의 정치적 올바름은 단순히 이런 언어순화 운동의 차원을 넘어서 영상이나 게임에서 균등한 역할 배분, 진학 취업 등에서 소수자 우대 정책 같은 것들로 확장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 집단적 정체성이 모여있는 상황에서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 말고 올바르게 처신하자는 것이 정치적 올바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걸 간단하게 PC라고 부르죠. 조던 피터슨은 이런 정치적 올바름에 반대를 하는 거고요. 물론 나름의 이유가 있겠죠. 조던 피터슨이 정치적 올바름에 대해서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이런 겁니다. 조던 피터슨에 따르면 좌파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대학이나 혹은 사회에 집단주의적 서사라는 걸 퍼뜨리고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좌파들이 사회를 억압자와 피억압자의 구도로 보려고 한다는 거죠. 역사적으로 사회에는 억압하는 집단과 억압당하는 집단이 있어 왔다. 결국 사회라는 거는 이 집단들 사이의 전쟁터다라는 이야기들을 좌파들이 인위적으로 지어내서 퍼뜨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좌파들이 퍼뜨리고 있는 이 집단주의적 서사를 조던 피터슨은 굉장히 못마땅하게 보고 있는 거고요. 누군가가 조던 피터슨에게 지금 차별받고 있는 인종이나 성별이 있지 않느냐라고 질문을 하면 조던 피터슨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사회란 게 원래 그런 거고 사실 지금의 사회는 굉장히 잘 작동하고 있다. 그런 차별 문제 때문에 자꾸 인종이나 성별 같은 집단 정체성으로 뭉치기 시작하면 오히려 굉장한 부작용을 초래할 것이다 라고요. 조던 피터슨이 하셨던 말들을 직접 보시면 아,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구나 감이 확 오실 텐데요. 몇 개만 보여드리자면 이렇습니다.
백인이 단지 특정한 인종 그룹에 속해 있다는 이유만으로 가설상으로나 존재하는 범죄의 가해자라고 비난당한다. 이런 주장이 오히려 극단적인 인종차별이며 멈춰야 한다. 여성들이 역사 속에서 억압당했다는 생각은 형편없는 이론. 모든 젠더와 성에는 저마다 대처해야 할 불평등적 요소를 갖게 마련인데 그걸 사회 구조의 결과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합니까? 서구에서 우리에게는 합리적으로 기능하고 자유로우며 매우 생산적이고 안정적인 계층 구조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지금까지 있었던 그 어떤 사회보다, 현재 이 세상 어딘가에 있는 그 어떤 사회보다 더 자유롭고 더욱 효과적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이게 사실 정치적으로 굉장히 예민한 주제이고 보시는 분에 따라 입장도 모두 다르실 텐데요. 저는 이분의 말이 옳다 혹은 틀리다라고 말하려는 건 아니고요. 특히 피터슨 교수님은 열렬한 지지자들을 보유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말을 잘 해야 할 텐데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감히 말하자면 저는 이 피터슨 교수의 의견들 중에는 충분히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의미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 하지만 피터슨 교수가 간과하고 있는 것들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피터슨 교수의 의견들 중에 이런 건 좀 의미가 있다 하는 거는 피터슨 교수는 어떤 집단이 자신의 도덕적 우월성을 확신한 나머지 교조주의화되는 거, 절대화되고 거의 신앙 가까운 것이 되는 거, 상대 집단을 악마화하는 것을 굉장히 우려하시거든요. 어떤 집단이든 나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스티븐 프라이라는 분이 피터슨 교수와의 토론에서 이런 말을 하거든요. 설교조의 개입, 경건한 체하는 태도, 독선, 이단 사냥, 비난, 수치심 주기, 근거 없이 하는 확언, 공격, 마녀 사냥식 신문, 검열 등이 정치적 올바름에 결합되어 있다. 이 말은 정치적 올바름을 추구하는 입장에서도 한 번쯤 성찰해야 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또 피터슨 교수는 이런 정치적 올바름이 지나치면 다른 집단에 대한 역차별이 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정치적 올바름이 표현의 자유를 제약할 수 있다는 점 등을 지적하시는데, 저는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의미 있는 내용이고 좀 곱씹어 봐야 할 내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반면에 저는 피터슨 교수가 한 말들을 보면서 이분이 사회적 요인, 구조적 요인, 문화적 요인들에 대해서 좀 무지하신 것 같다라는 인상을 받았어요. 이를테면 이런 말들이죠. 성이란 것이 사회적으로 만들어진 개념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지구가 평평하다고 주장하는 것만큼 나쁘다. 그리고 이건 어쨌든 피해자가 있는 문제잖아요. 특정 집단에 대한 혐오, 억압, 차별, 폭력은 현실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하고 커다란 문제인데 피터슨 교수는 이런 문제들을 너무 간과하고 있는 게 아닌가, 너무 소홀히 여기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아주 큰 시야에서 보면 사회가 원래 그렇다, 그나마 지금 사회는 괜찮은 거다 라는 말들이 맞을 수도 있지만 지금 당장 억압과 폭력을 마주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소리를 들으면 벙찌는 거죠. 네, 저는 그저 조던 피터슨이 어떤 분인지 알고 싶었을 뿐인데 어쩌다 보니까 정치적 올바름에 대한 이야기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제가 며칠 조사한 정도로 조던 피터슨이란 분을 평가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다만 저처럼 이분이 어떤 분인지 궁금하신 분들에게 조금의 힌트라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끝으로 쓸데없는 소리를 덧붙이자면 저는 이 두꺼운 12가지 인생의 법칙은 안 읽으려고 해요. 물론 이 책 이미 읽으신 분도 많으실 거고 도움 받으신 분도 많으실 텐데 제가 이 책 내용이 별로라서 안 읽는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읽고 싶지가 않아졌어요. 물론 내용이 조금 궁금하기는 한데 이분의 기본적인 정치적 성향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굳이 이 두꺼운 책을 읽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제 인내심이 거기까지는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물론 이건 제가 그렇다는 거고 책이 많이 팔린 데에는 또 이유가 있겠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